킨톤 트렁크정리함 캠핑테이블 플러스 상판 테이블 오크 MOI9 19,740원이고요. 로켓 배송입니다. 2만원 이상 구매 시 무료 배송이고요. 색상은 블랙과 레드 색상이 있습니다. 트렁크정리함 캠핑테이블 상판 테이블 포함 57리터 대형 사이즈 트렁크정리함 블랙과 레드 색상, 캠핑테이블 상판 선택, 에코보드 인타입 블랙 MBI9, 에코보드 인타입 티크 MTI9, 에코보드 인타입 오크 MOI9. 야외 활동 필수 아이템, 트렁크정리함, 수납박스, 캠핑테이블, 의자 등의 역할을 톡톡히 하는 야외 활동 필수 아이템입니다. 정리함 안에 물건들을 수납해 두었다가 야외 활동 시 유용하게 사용해 보세요. 측면이 오픈돼서 더욱 편리하고요. 미사용 시에는 이렇게 접어서 보관할 수 있습니다. 캠핑장, 피크닉, 차박 캠핑, 감성 캠핑 어디에나 어울리는 트렁크정리함과 상판 테이블 조합. 하드케이스 트렁크정리함 PP 소재로 제작되었습니다. 넉넉한 수납 공간은 물론 접이식으로 사용 및 보관이 더욱 편리합니다. 블랙과 레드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접어서 고정시켜서 사용할 수 있네요. 2리터 용량의 생수병이 15개 수납되는 용량이고요. 우드 상판은 3가지 색상 중에서 선택을 할 수 있고 블랙, 티크, 오크 이렇게 3가지가 있습니다. 코너는 안전한 라운드 가공 처리가 되었고요. 야외 활동 많이 사용하게 되는 뜨거운 냄비를 올려두어도 눌러붙거나 자국이 남지 않습니다. 이물질이 잘 닦일 수 있도록 만들어졌다고 하고요. 테이블 상판 옵션 디테일, 옆면, 뒷면의 색상도 확인해주세요. 에코보드 인타입 블랙, 에코보드 인타입 티크, 인타입 오크. 사진과 같이 테이블 상판 모서리 부분에 진한 색상의 자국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는 높은 온도에서 진행되는 모서리 공정 과정 중 자연스럽게 발생하는 자국으로 상판 사용 시에는 지장이 없으며 무상 반품의 사유가 되지 않습니다. 52cm, 폭은 35cm, 높이는 29.5cm. 접었을 때는 이제 폭이 7cm고요. 상판은 49cm, 폭이 32.5cm, 두께는 9mm입니다. PP와 MDF로 만들어졌고요.